세 가지 유형은 지금 여러분들 개념 원리 표에 나왔듯이 판별식이 0보다 크다와 판별식이 0이랑 같다와 판별식이 0보다 작다로 표시돼요. 이걸 한 번에 보시는 게 훨씬 더 나아. 알겠지? 지금까지 이건 뭐야? 기본 개념. 여기 외우라고 지금 설명이 2차 함수 하면서 막 설명 블라 블라 한 거고, 여기 개념은 딱 이 세 개만 보시면 돼. 아니지, 총 6개를 봐야지. 왜? A가 음수일 때도 봐야 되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 세 개만 보시면 되는데, 자, 이거 잘 들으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 잘 한번 볼게. 0보다 크다래. 잘 들어. 0보다 크다지, 그치? 얘 뭐라고 했어? 무슨 값이라고 했어? Y 값이랑 똑같다고 하지 않았니? Y 값이랑 똑같아. 그래서 어디서 보는 거야? 얘가 0보다 큰다 이거 보려면 얘 0보다 큰 값 범위 보면 돼. 그치? 얘는 뭐 해주면 돼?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있어. 아까처럼 풀면 돼. 뭐야? 인수분해해서 풀면 돼. 맞지? 얘도 어때? 아까처럼 인수분해하면서 풀면 돼. 그쵸? 그러면 얘는요? 얘는 어떻게 풀지? 자, 여기는 잘 봐. 얘는 y값, 여기 이거 되게 잘 들으셔야 돼. 이해 안 되면 말씀해주세요. Y값이 0보다 큰 걸 물어본 거지, 그치? y값이 0보다 큰다는 걸 봤어? 다 성립해 안 해? 다 0보다 커 안 커? 크지? 모든 실수야. 해가. 그러니까 여기서 뭐 보는 거야? 얘는 y값의 지금 방향을 보는 거야, 알겠지? 0보다 큰 거? 0보다 큰 거 어때? 모든 실수에서 다 돼요. 알겠죠? 얘를 풀 때 뭐로 쓰냐면 이런 경우에 모든 실수에서 다 되잖아, 그치? 이거를 볼 때 이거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뭐냐면 판별식으로 표현하는 건데, 문제에서는 판별식 쓰는 문제가 나와. 모든 실수에서 다 성립하는 걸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거 되잖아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어디 축에서 뭐 기준으로? X축에서 볼 거야, 얘들. 알겠지? X축에서 볼 거야. 자, 무조건 0보다 크다라면 어디 범위? 0보다 무조건 커야겠지, 그치 얘들아? 그러면 어디에 있어야 돼? 모든 실수에서 만족하려면 얘밖에 없어요. 맞죠? 얘는 한 번 다 했잖아. 얘는 한 번 다 했잖아. 얘는 여기가 안 되잖아. 여기 x값의 범위가 안 되잖아. 완벽히 모든 실수에서 다 하는 건 누구밖에 없어? 얘밖에 없어. 누구니? 판별식 뭐 써주면 돼? 0을 기준으로 써주면 돼. 그래서 x축을 기준으로 항상 본다. 알겠지? 뭐라고? X축을 항상 기준으로 보고 x축에 근이 있는지만 없는지만 보시면 돼. 여기에 이 노란 색깔 함수는 근이 있니 없니? 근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판단해? 만나는 걸로 판단해. 여기에서 만나면 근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고, 얘는 근이 몇 개 있는 거야? 한 개 있는 거고, 얘는 근이 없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는 뭐라고 쓰냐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얘는 판별식이 0과 같다. 얘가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고 쓰는 거야. 지금 그 개념들이 어디 있냐면 지금 아까 방금 보라고 했던 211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고요. 잠깐 이제 가져갈게. 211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고, 다시 원래대로 페이지 보자.
원래대로 페이지 보면 모든 실수란 개념이 어디서 나온 거야? 여기서 나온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판별식 이거일 땐 이렇게 하고 판별식 0일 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한 방에 외우셔야 돼. 알겠지? 자, 어떻게 한다고? 여기서는 판별식이 0일 때 뭐야? 왜 이렇게 된 거야? 판별식 0이라는 소리가 어디서 난 거야? X축을 기준으로 근이 있을 때 없을 때? 없을 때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알겠지? X축 항상 문제가 X축 기준이야. 알겠지? X축 기준으로 Y는 0일 때 다 있어 없어? 근이 없어. 없으니까 판별식이 어때? 0보다 작다의 개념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써야 돼? Y 값으로 해당하는 게 0보다 크다니까 모든 실수 얘는 여기 인수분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음수 형태도 한번 볼게. 음수 형태도 몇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까? 두 개, 한 개, 0개 이렇게 몇 가지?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 A가 만약에 0보다 작다라면 여기도 똑같이 뭐 봐야 돼? 여기 보면 돼. X가 얼마일 때? 0일 때. 알겠지? X가 0일 때 어떻게 하는 거야? X가 0일 때 근 몇 개 있어? 두 개. 얘는 몇 개? 한 점, 얘는 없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나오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때 판별식이 0인 상황에서 여기 이 함수인 상황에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면 이 함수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지? 이 함수에서 이런 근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야. 무슨 말이지 얘는? 다르게 설명해서 y값이 0보다 큰 함수가 있어요. 큰 값이 있습니까? 큰 x값이 있습니까? 이 함수에서 0보다 큰 값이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죠. 0보다 큰 x값이 존재해. 이 함수가? 0보다 크지 않잖아. 큰 x값을 찾을 수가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 해가 없다고 하는 거야. 지금 해가 없다라고 지금 나오는 거 있지. 지금 몇 쪽? 206쪽에 모든 실수 해가 없다라는 표현이 이 표현인 겁니다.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 여러분들이 그리실 줄 아셔야 돼. 어디에? 아, x축에 떨어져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요거를 한 번에 외우셔야지 각각 외우시면 좀 안 좋아요. 알겠죠? 무조건 이렇게 외우시고요. 이거는 한 번 더 계속 문제 풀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야. 자, 여기서는 어떤 형태냐면, 자, 한 번 더 해볼게. 부등호 잘 봐요. 이렇게 돼 있으면요. 판별식이 만약 0보다 작아. 그럼 어때? 0값, y값이 0보다 작은 거 누가 있습니까? 0보다 작은 거? 다 되죠, 그쵸? 다 되죠. 다 되니까 x는 뭐야? 모든 실수라고 표현하시는 겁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해가 없다랑 모든 실수를 지금 외우시는 게 아니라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시는 것까지 오셔야 돼. 알겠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크대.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가정에서 a가 양수라는 가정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모든 실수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는 0보다 작대. 0보다 작은 거 있습니까? 얘가? 0보다 작은 거 있어? 얘가 0보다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있니? 없지, 그치? 없으니까 얘는 뭐야? 해가 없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이걸 외우시게 되면 헷갈릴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외우지 마시고 이 차라리 이 그래프를 외우시는 게 좋아. 알겠지? 이 그래프는 어디에 적을 거냐면 지금 여기 옆에 빈 공간 있죠? 빈 공간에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적어봅시다. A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적읍시다. 차라리 이 그래프를 외우시는 게 좀 더 빠를 거예요. 알겠죠? 이 그래프를 외우시는 게 좀 더 빨라요. 왜냐면 6가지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건 외우면 안 된다. 이거 Y값 이거는 아시는데 얘를 막 암기해가지고 해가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요거는 근데 알고 있어야 돼. 여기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요거는 한번 꼭 적어볼게요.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라서. 그래서 어떻게 그리든 상관없는데 얘는 항상 X축에 두 줄 껴있게 하면 되고, 얘는 뭐야? 항상 한 점에서 접하게 되면 되고, 얘는 그 공중에 떠 있으면 돼. 알겠지? 대충 그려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근이 두 점에서 만나는지 한 점에서 만나는지 아예 안 만나는지 어디서? X축에서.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좀 적어볼게요. 만약에 다 적으셨으면 이 판별식 형태도 좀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판별식 형태 적어주시면, 판별식은 사실 외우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판별식 외우는 게 아니고 이 형태가 총 3개가 나오기 때문에 왜 0이 되는지, 왜 판별식이 0이 되는지, 왜 판별식이 0보다 큰지는 알아두셔야 돼. 판별식의 기준은 어디서 나온다고? 야, 판별식 자체가 어디서 유래된 거니? 2차 방정식에서 유래된 거야. 그쵸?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2차 방정식에서 유래된 거기 때문에 항상 어디서? X축을 기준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왜냐면 판별식은 그냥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2차 방정식일 때만 쓰는 거잖아. 근계수 보려고. 그래서 X축을 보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X축 기준으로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머지는 사실 0보다 작은 걸 제외하면 큰 의미가 없어. 알겠죠? 나머지는 그냥 뭐야? 인수분해 형태로 푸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 나머지는 알 필요가 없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정리된 거 있는데, 정리된 거는 사실 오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아까 했듯이 x가 0보다 클 때 어떻게 한다? 큰 친구는 더 크고 작은 친구는 작다. 이건 사이값에 있다. 요거 개념 외우시면 여기 밑에 있는 표를 키포인트라는 표를 외울 필요가 없고요. 판별식까지 아셨다? 더 외울 필요 없어요. 볼 필요도 없어요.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7번에 12번 좀 볼게요. 207번에 12번은 좀 너무 김 빠지는 것 같긴 한데, 자, 요거 봅시다. 요거는 왜 이거 문제가 나왔냐면 12번 유형 12번 필수 12번 한번 볼게. 다 적으셨으면 좀 볼게요. 한 장 넘겨서 필수 옆에인가? 옆에 필수 12번 한번 보시면 필수 12번의 내용은 좀 y 값을 물어보는 내용들이 알겠지? Y 값을 물어보는 내용이고 이게 지금 0보다 크다가 이제 왜 y 값인지 물어보는 개념을 잡기 위해서 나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잘 볼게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개념이 잡히신 분들은 좀 쉬우실 거고요. 지금이라도 잡으면 되는 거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자, 이거는 뭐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감안해서. 아, 내가 그림을 잘 그리던 시기가 있었는데 뭐지? 로그 그릴 때 진짜 되게 잘 그렸는데. 아, 왜 지금 이렇게 그림이 약간 엉망일까? 아까도 욕 먹었어. 왜 직선이 왜 약간 곡선이네. 자신감이 떨어졌어. 어떤 반 애들 때문에. 자, fx랑 gx랑 함수가 있어요. 자, fx가 첫 번째 gx보다 항상 작다면 이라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는 무슨 값이니? fx랑은 무슨 값이야, 얘들아? y값입니다. 얘는 무슨 값이야? y값이야. y값은 뭐만 봐? 높낮이만 본다, 알겠지? fx랑 gx 중에서 gx를 조금 바꿔보면 요렇게 생긴 친구가 될 건데, 자, fx랑 gx 중에서 y값을 볼 거니까 뭐만 본다고? 높낮이만 본다고. 그럼 gx가 fx보다 항상 큰 때는 언제야? 높이가 얘는 높고 노란색은 높고 흰색은 낮아지는 단계가 어디야? 여기 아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야? 그치? 높낮이가 낮아지는 건 여기밖에 없지 않나요? 그때의 x값 어디야? x가 0이었네? 얘는 얼마야? 얘는 3이었네? 0부터 어디까지? 3까지. 왜 뚫려있나요? 같으면 되는 거라고 안 했잖아, 그치? 무조건 더 작아야 되잖아. 같은 거 제외하고 볼 거니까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말 이해되시나요? y값을 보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이거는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fx랑 gx가 어때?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
이것도 뭐지? y값과 y값이겠지, 그치? 0보다 큰 건 뭐지? 0보다 큰 건 둘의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소리야. 그럼 둘 다 플러스 플러스인 범위를 찾아야 되겠죠, 그쵸? 둘 다 플러스인 범위 어디입니까? 여기죠. 둘 다 이렇게 올라가는 플러스? 얘도 플러스죠, 그쵸? 어디까지? 4까지. 그럼 여긴 뭐야? 2부터 4까지가 둘 다 플러스인 범위가 하나 나올 거고, 둘 다 음수인 범위 있을까? 얘가 음수일 때는 얘 양수고요. 얘가 음수일 때는 얘 양수고요. 얘가 양수일 때는 얘 양수. 이거밖에 없네. 요거밖에 없겠네요. 답 뭐예요? 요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경우는 찾을 수가 없으니까. 알겠지? 요런 개념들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너네가 한번 해보는 게 100번 나을 것 같아. 100번 나을 것 같아서 이거는 441번 말고요. 440번 한번 풀어볼까요? 440번 한번 풀어볼게. 기다렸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풀었는지 한번 볼까요? 모르겠어?
아, 그림 그릴 때마다 참 스트레스가. 괜찮은데. 됐어? 잠깐만 440번 한번 볼게요, 얘들아. 440번 볼게. 1번은 거의 다 푸신 것 같아서 1번만 좀 잘 보려고 해요. 자, 그럼 fx랑 gx인데 여러분들 fx랑 gx 요거만 좀 지우고 여기 볼게. 자, fx랑 gx 정확히 구분하셔야 돼요. 자, fx랑 gx가 이제 같거나 클 때죠, 그쵸? 여기선 뭐야 이제? 같다라는 것도 볼 거기 때문에 같다라는 걸 보려면 어때? 일단은 <clears throat> 함수에서 제가 요 말을 좀 생각한 것 같은데, 함수에서 큰 거랑 작은 걸 볼 때 y 값을 본다고 했잖아, 그치? 얘 대소관계를 비교하려면 가장 어디 점을 봐야 되냐면 가장 만나는 점부터 보시면 돼. 맞지? 가장 만나는 점부터 딱 둘이 교점을 찾으시면 돼요. 교점에서부터 이제 비교하시면 돼. 그게 가장 쉬워. 알겠지? 교점부터 먼저 보자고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 fx가 더 커야 돼. 누가 더 커야 되니? 지금 흰색 친구가 더 커야 된다는 거야. 누가? Y쪽으로. Y도 더 커야 돼. Y쪽으로 큰 값은 어디죠? 요거죠. 요거 훨씬 더 크겠죠. 그쵸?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다 잘못 쓰신 것 같은데 어디야? X는 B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고요. X는 어디보다 커야 돼? B보다 같거나 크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렇게 쓰셔야 돼요. 왜냐면 fx 값이 크려면 얘는 b보다 작아야지 얘는 밑으로 가고 얘는 올라가는 거잖아. 그치? 여기도 어때? 얘는 이 교점에서 밑으로 내려가고 얘는 어디에? 올라가고 있으니까 요렇게 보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봅시다. 알겠죠? 이거 설명해 드리려고 좀 했거든요. 그 다음에 fx랑 gx가 0보다 작을 때 한번 볼게요.
어차피 문제 한 개 더 있으니까 여기 한 개 더도 나중에 시간 드릴 테니까 푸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이해되셨습니까? 이해되셨나요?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없으면 이어서 가도 되나? 되나? 어. 괜찮니, 유진아? 어. 자, fx, gx가 0보다 작다라는 건 어떤 뜻이야? Fx랑 gx가 0보다 작다는 거는 플러스랑 마이너스만 구분하시면 된다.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일 수도 있지, 그렇지? 마이너스 플러스일 수도 있고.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주면 돼? 플러스랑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함수값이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보면 돼. 자, 그럼